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12절까지 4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이제 사울과 바나바가 수행원으로 마가를 데리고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안디옥에서 구브로로 선교하러 떠나는 모습입니다. 오늘 보내준 썸네일에 보면은 그 구브로 섬이 이렇게 보입니다. 항공사진이에요. 구브로 섬. 키프로스라고 그러죠. 요즘에는 키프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자료를 보면은 안디옥이 보이죠. 여기는 시리아 안디옥입니다. 시리아 안디옥. 여기가 로마 세계에서 세 번째로 제일 큰 도시라 그랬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일종의 항구 역할을 하는 실루기아. 우리 같으면 인천쯤 되겠네요. 그죠? 실루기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사울과 바나바가 어디로 간다고요? 구브로 섬으로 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항구에 살라미라는 항구에서 내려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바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여기 총독, 이 구브로 섬이 굉장히 그냥 섬이지만 이 길이가 뭐 200km 이상이 되는 굉장히 큰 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지역의 총독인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구브로 섬으로 제1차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제1차 전도여행을 가는데요. 구브로를 선교지로 택한 이유는 바나바의 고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나바가 이 구브로섬 출신입니다. 그리고 수행원으로 누굴 데려갔다 그랬죠? 마가를 데려갔죠. 마가를 데려갔습니다. 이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저는 바나바의 조카이고, 마가도 이 구브로 섬 출신입니다. 그래서 마가의 어머니도 이 구브로 섬 출신이고, 마가 어머니도 그렇고 이 바나바도 그렇고, 이 구브로 섬에서 굉장히 부유한 집의 출신들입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자기 밭을 성경 앞에 보면은 자기 밭을 교회에다가 바치죠. 또 마가의 어머니도 이제 이 섬에 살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사를 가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아주 큰 집을 교회가 사용하도록 해서 마가의 다락방이란 말이 거기서 나오거든요. 마가 어머니가 자기 집을 교회가 다 전체로 사용하도록 이렇게 내준 것을 보게 됩니다. 바나바로 가겠다. 바나바가 구브로에서 왔는데 자기 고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우리도 내가 예수를 믿고 나서 내가 연결된 곳이 어딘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선교지에서 있을 때 사카요라고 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은 꿈이 뭐냐 물으니까 학교에 들어와서 자기는 졸업하면 자기 고향인 <clears throat> 뚜발루 섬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으려고 하는 것이 꿈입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clears throat> 생각한 대로 졸업하고 나서 그 뚜발루 섬에 가서 라디오 방송으로도 복음을 전하고 정말 많은 청년들이 복음을 듣는 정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님 믿었을 때 내가 연관되어진 그 장소, 이것이 바나바에게는 이 구브로 섬이었습니다. 김수용 집사님에게는 예일학원이 되겠지. 예를 들면은 내가 머물고 있었던 곳이니까 예수 복음을 들었을 때 이게 연관을 한번 시켜보세요. 여러분들도 여기에다가 내가 쉽잖아요. 내가 그 사람들도 알고 그러니까 바나바는 그래서 바나바하고 사울이 같이 가는데 바나바는 사도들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한번 그 레위족 사람이라 했어요. 레위 지파 사람인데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나바의 원래 이름 우리 앞에서 했는데 한번 혹시 생각나시는 분 계세요? 한번 읽어봤기 때문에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 바나바는 사도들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바나바의 이름은, 원래 이름은 성경에 아주 유명한 이름인데 요셉입니다. 요셉. 사도행전 4장 36절에 보면은 바나바를 소개하면서 레위족 사람이고 원래 이름은 요셉인데 사도들이 바나바라고 지어줬다. 바나바의 뜻은 뭡니까? 써보세요. 퀴즈입니다. 바나바의 뜻. 바나바, 예, 위로의 아들입니다. 위로의 아들, 예, 격려자 비슷했습니다. 바나바 할 때 바는 바르에서 나왔어요. 바르는 아람어로 아들이고요. 나바, 예, 뒤에 나바는 나비, 선지자입니다. 예언자, 선지자의 아들인데 왜 우리가 위로의 아들이라냐면은 선지자의 그 예언자는 대체로 어떤 일을 해요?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주는 일을 하는 거죠. 고린도전서에 보면 예언의 일 나오잖아요. 교회에서 덕을 세워주는 거, 사람을 세워주는 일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언을 통해서 심판의 이야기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뜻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니까 세워주는 것입니다. 잘못을 회개하고 돌아서서 세워지게 되고 또 말씀을 듣고 힘 얻어서 세워지게 되고, 할렐루야. 그래서 예언은 우리가 보면은 상당히 좀 안 좋은 것만 자꾸만 예언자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을 통해 이 사람이 결국은 세워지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무슨 뜻이라고요? 예언의 아들, 예언의 아들이라기보다는 격려의 아들, 위로의 아들 이런 뜻입니다. 바나바. 원래 이름은 뭐라고요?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 자, 두 번째 퀴즈는 이 살라미에 도착했잖아요. 실루기아를 떠나서 안디옥의 실루기아를 떠나서 살라미로 도착했는데 누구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습니까? 1번 유대인, 2번 이방인. 예, 1번입니까? 2번입니까? 예, 김은혜 집사님 1번. 예, 다 1번 하셨네요. 예, 맞습니다. 예, 성경에 나와 있죠. 살라미 도착해서 유대인 어디에 들어갔다고요? 회당에 들어갔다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도 항상 유대인을 먼저 전도를 합니다. 유대인 퍼스트예요. 유대인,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집에 어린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내가 왔다. 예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거부했을 때, 마음을 닫았을 때 이방인을 향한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유대인이 문을 닫을 때 그때 이방인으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 말씀하셨습니다. 자, 구브로 섬에는 이 섬을 다스리는 총독이 있었어요. 아마 로마의 임명을 받은 총독이겠죠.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서기오 바울. 예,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것을 볼 때, 근데 이 사람이 뭐 어떻게 하고 있다 그랬죠? 오늘 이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듣고자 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높은 총독주의에 있었지만 이 사람 말을 듣고서 초빙을 해서 듣는단 말이죠. 자, 이 구브로섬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유가 있겠죠. 구브로섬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서기오 바울, 이 섬의 총독입니다. 할렐루야. 저도 선교지나 보면은 어디 갔을 때 보면은 말씀을 들을기를 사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만나봤습니까? 예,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디를 갔는데 사실은 제가 정했지만 하나님 제 발걸음 인도하시는 거죠. 왜 그쪽으로 인도하는가? 나중에 보면은 거기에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때는 너무 참 좋죠. 말씀 듣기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어떤 사람은 선교지에서 보면 어떤 사람은 꿈에 당신을 기다렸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시는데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려고 보내는 사람이 있다. 그래 기다리라. 이런 꿈을 꾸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면 뭐 100%죠. 그거는 예수님 영접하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가 자유롭게 서로 얘기할 수 있으면 이렇게 서로 얘기하면 참 좋은데 저만 이렇게 얘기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런 생각하면 막 가슴이 뛰고 아주 참 너무 기분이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를 준비시켜 놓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준비된 자를 하나님 보내주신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또 누구죠? 빌립. 빌립 집사님, 이디오피아 내시 생각나시죠? 예. 말씀을 막 사모해서 이게 무슨 뜻일까 할 때 하나님이 빌립을 성령을 통하셔서 보내주시잖아요. 유다 광야로. 할렐루야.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총독을 꽉 붙잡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마술사 엘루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가 사울의 말을 사울이 이제 가서 바나바하고 가서 복음을 이렇게 막 전하니까 믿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브로 섬에 굉장히 영향력을 미치는 마술사죠. 그러니까 이 총독도 믿지 못하도록 막 압력을 넣는 것입니다. 자, 그때 성경을 보니까 9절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여기서 처음으로 이제 바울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 그러면은 마가는 뭐라고 자기 이름을 뭐라고 얘기하죠? 마가는 뭐라고 얘기하죠? 마가는 뭐라, 사도행전에 뭐라고 표현할까? 마가는 마가라고 하는 누구? 퀴즈입니다. 마가라고 하는 누구입니까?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데 5절에 보니까 회당에 전할 때 요한을 수행원으로 삼았더라 그러잖아요. 그죠? 요한을 수행원으로 삼았더라. 예. 성경에 마가라고 하는 요한입니다. 마가라고 하는 요한. 성경 그렇게 표현을 소개를 하죠. 그러니까 이름이 원래 히브리 이름은 뭐예요? 요한입니다. 요한인데 마가라고 하는 또 닉네임이 또 하나 있는 거예요. 닉네임이 아니라 또 다른 이름이 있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이름이 두 개 있는 경우가 굉장히 흔했어요. 지금 바나바도 그렇죠. 바나바도 요셉인데 원래 이름은 사도들이 이 친구는 어딘지 가든 사람을 격려하고 세우거든요. 그래서 위로의 아들 해서 바나바 지어준 것처럼 마가라고 하는 이름은 더 다른 이름입니다. 원래 이름은 요셉, 원래 이름은 요한입니다. 그런데 마가는 로마 라틴어예요. 라틴어에서 나왔습니다. 마르코스라고 해서 이거는 라틴어입니다. 라틴어. 이 두 개의 이름이 있는 거고, 또 오늘 성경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라 그러죠. 여태까지는 어떤 이름을 계속 썼어요? 사울이라고 계속 나왔죠. 근데 이제부터 바울을 쓰기 시작합니다. 바울. 바울은 헬라어 이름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어디 출신이에요? 길리기아 다소 출신입니다. 다소는 어떤 곳이냐? 다소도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다소는 특별히 그 지역에 갈라디아를 비롯해서 그 길리기아 그쪽에 가장 문화 도시고 교육의 도시고, 예를 들면 공부하는 곳이에요. 거기가. 그래서 학문의 도시입니다. 거기가. 그래서 거기 출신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거기서 헬라 이름을 또 하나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이 뭐라고요? 바울입니다. 영어로 폴이라고 그러죠. 폴. 예, 바울이고, 히브리 이름은 뭐예요? 사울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해요. 그거는 이제 문화를 몰라서 하시는 마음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래 이름이 두 가지가 있다. 헬라인 이방에서 쓸 적에는 동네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막 자라날 때 아이들하고 막 이방인 아이들하고 놀 거 아니에요. 거기가 이제 다소 지역이니까 이방 도시니까. 그때는 사울이라 하고 불렀겠어요? 바울아 하고 불렀겠어요? 그때는 바울아 하고 불렀겠죠. 아이들이니까. 그러나 집안에서는 아버지가 바울아 이렇게 불렀겠어요? 사울아 이렇게 불렀겠어요? 사울아 이렇게 불렀겠죠. 이거 되시겠죠? 그래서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 이제 그래서 이제 누가는 이제부터 이방에서 복음을 전할 적에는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대체로 사도 바울 그리고 사도 사울 이렇게 얘기를 안 하죠. 예, 참고로 사울이라고 하는 뜻은 크다는 뜻이고요. 바울이라고 하는 뜻은 작다, 작은 자다는 뜻입니다. 예. 자, 이때 이제 마술사 엘루마가 총독이 사도 바울 말씀을 듣고 마음이 막 열리기 시작하는데 방해를 하는 거예요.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9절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그랬습니다. 예. 여기서 성령이 충만하고는 핌플레미를 쓰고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영어로 하면 필입니다. fill, F-I-L-L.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내린다, 성령이 임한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받는 거죠. 그래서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꾸짖어요. 이 마술사 엘루마를 꾸짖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맹인이 되어버렸어요. 이거 맹인이 된다 그랬어요. 여러 해 동안 이제 네가 맹인이 될 것이다. 예? 예, 네가 얼마 동안 죄송합니다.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할 것이다. 맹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실제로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성령 충만, 내가 성령 충만해서 내 마음이 항상 평안하고 이런 성령 충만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것은 그냥 플렐레스의 성령 충만이라 그랬죠. 이것은 핌플레미 혹은 플레도. 이 성령 충만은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예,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나를 주목해서 보라 하고 이렇게 세울 때 그때 성령 충만 이런 마찬가지 뜻입니다. 오순절에 성령 충만해서 사람들이 방언을 막 하기 시작한다. 예, 이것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서 성령이 내려서 방언을 막 하기 시작한다. 이게 다 핌플레미, 혹은 플레도 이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여러분? 이제는 제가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려서 이제는 여러분이 자동적으로 이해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이 충만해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죠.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누가복음 10장에서 뱀과 권세를 밟을 권세를 주신다고 했는데 이러한 대적하는 세력을 누를 권세를 하나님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엘루마가 맹인이 되어버리는 이런 장면이 일어나며 이 구브로 섬에 복음화가 일어나지는 총독이 이제 이걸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미치겠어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런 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이런 의미에서 성령 충만을 여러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제가 복음 전해야 될 때 성령 충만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나에게 병고침의 은사가 필요해서 사람들을 주님 증거하기 위해서 병고침의 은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 손을 얹은 즉 사람이 병든 사람이 낫는 역사가 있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도 일어나는, 이것은 옛날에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일어날 수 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쓰실 수 있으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에서는 내 자신이 플렐레스 플렐레오의 성령 충만함을 입어야 되겠죠. 사도 바울이 지금 하나님의 filling을 입는단 말이에요. 성령 은사가 막 내려오는데 그전에도 사도 바울은 성령이 충만하에 있는 상태겠죠. 예, be filled with 혹은 be full of Holy Spirit 되어지는 상태입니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늘 성령의 지배를 받고 말씀으로 충만해진 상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성령의 충만, 이것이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겠죠. 전혀 마음속에 말이죠. 세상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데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예. 우리 늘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 filling을 입는, 핀플레미의 놀라운 성령 충만의 역사를 체험하고 또 사람들에게 증거해서 쓰임받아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세바 세바. 감사합니다. 오늘 어린이 시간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